사람들은 그냥 이게 이렇게 아주 심플하고 아주 쉽고 이런 것을 딱 줬을 때 하지. 응? 보니까 삼백구 절 지금 다 암송하신 분 손 한번. 삼백구 절 이거 지금 책 내가 저, 작년에 일 년 전에 드렸던 거 우리 집사님 암송 안 했죠? 네, 힘들어. 그런데 이제 이거 이제 육십, 육십구 절이니까 이거 꼭 하세요. 예, 육십구 절 장절 암송하는데 딱 일 분 걸려. 일 분. 예? 유행가는 그냥 잘하면서 왜 일 분을 못해? 일 분. 맘만 먹으면 할 수가 있지. 자, 자, 첫 번째. 예, 첫 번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십 초의 이 기적이 왜 중요하냐. 계속 여러분들이 습관화 체질을 하다 보면은 기억이 나서 그나마 주기도문을 하게 되고 사도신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최고의 기도가 뭔지 아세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 여러분, 이 교회에 와서 그냥 한번 할까 말까 하고, 응? 그리고 우리 목사님 저, 저, 저 사도신경인가 주기도문 예배 전에 했죠. 어떤 거 했나요? 주기도문? 사도신경? 사도신경? 어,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했어. 그런데 될 수 있으면 옛날 사도신경이 좋아. 옛날. 왜냐하면은 나도 지금 와가지고 그냥 뭐 어디 천주교에 왔는지 뭐 어디 뭐 이상한 교회 왔는지, 아니 했던 멀쩡한 그냥 다 암송했던 것을 뭐 이상하게 그냥 뭐 그 새로 어? 개혁 그, 어, 그 사도신경을 해버리니까 나도 그냥 헷갈려가지고 멍하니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바라만. 예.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옛날 것이 좋더라고 보니까 옛날, 옛날 것을 하는 또 교회들이 많아요. 예, 많아요. 예. 성경책도 솔직히 말해서 이것을, 응? 책 장사하려고 그냥 계속 조금씩 조금씩 변형해가지고 무슨, 무슨 성경, 무슨 성경 하는데 옛날 성경이 가장 좋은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주기도문을 여러분 이제 여기에 이제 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예, 딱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하는데 불과 딱 삼 분이 걸려요. 딱 시계를 제가 정확하게 그 몇 초, 몇 분까지 정확하게 했어요. 자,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암송하는데 딱 삼십 초가 걸립니다. 삼십 초. 빠르게 하면. 자, 두 번째, 두 번째가 여러분 주기도문 사도신경이 일 번입니다. 일 번. 사도신경은 정말 여러분들 귀한 이게 사도신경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까 불교에서는 육백 권 반야심경을 이백육십 자로 압축했다면 이 사도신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압축한 말씀이에요. 예, 압축한 말씀.
이 사도신경을 한번 여러분들이 딱 암송을 하면은 성경 한 권을 여러분들이 읽는 것하고 예, 비슷한 거예요. 왜? 압축한 말씀입니다. 더 압축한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그러니까 이 사도신경을 여러분 주일날만 할 것이 아니라 예, 매일. 그러니까 이 십 초의 기적을 여러분이 그나마 계속 하면은 주기도문도 예, 뭐 저라고 뭐 근심 염려가 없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 김, 김주희 목사님 뭐 혹시 딱 천국이고 그냥 아주 기쁨이 매일 넘쳐나고 우리 목사님은 목사님도 간혹 근심과 염려가 있을 때 있죠? 없어요? 어, 많죠. 예, 많아. 예. 그럴 때에 이 말씀을 그나마 여러분들이 이 삼 분 동안 돌리면은 그냥 원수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삼십 초, 예, 예, 여러분들 각자 집에 가면은 다 시계가 있잖아요. 시계를 보면서 삼십 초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하시란 말이에요. 삼십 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천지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고, 이거 딱 삼십 초에 딱 끝나요. 이게 딱 하면은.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삼십 초. 두 번째, 주제별 어, 신구약 육십육 권 목차. 신구약 육십육 권 목차가 이게 삼십 초에 딱 끝납니다. 삼십 초. 예. 차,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 신구약 육십육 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신천지 이 단에 빠지는 이유가 신구약 육십육 권 목차도 모르니까 이게 빠질 수밖에 없지요. 응? 우리 목사님이 여기 설, 설교전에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우리 찾, 찾읍시다 그러면 뭐가 뭔지 그냥 아주 막 헤매지 헤매. 예. 자, 그것 암송하는데 불과 삼십 초가 걸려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사무엘하 이렇게 쫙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렇게 해서 삼십 초가 될 때까지 여러분이 하게 되면은, 예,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성경 암, 성경을 찾는데도 굉장히 좋고 얼마나 좋아요. 세 번째, 예수님의 열두 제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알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야지 그냥 믿음 생활하면 되겠습니까? 예. 열두 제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십 초의 기적을 계속 하다 보면은 시간이 이제 하나씩, 뭐 신구약, 어, 주기도문 사도신경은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끝났어. 조금만 이제 조금 빨리 해서 삼십 초가 마스터가 되면은 그 다음에 신구약 육십육 권 마스터하고, 세 번째 예수님의 열두 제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다데오, 시몬, 유다, 이렇게 열두 명 그냥 암송을, 이거 불과 오 초가 걸립니다. 오 초. 빨리 하면은 오 초. 오 초. 이제 네 번째가 주제별 성경암송 육십구 절이다. 주제별 성경암송 육십구 절 장절만 이게 딱, 어, 장절만 가장 이게 길어요. 일 분이 걸려요. 일 분. 육십 초. 일 분이 걸린다. 말씀, 기도, 성령, 회개, 마귀, 어, 말씀, 기도, 성령, 회개, 전도, 치료, 평안, 은혜, 은혜, 십자가, 부활, 하나님, 예수님. 딱 열두 주제를 해서 이것을 일단은, 일단은 장절만, 예, 장절만. 예를 들어서 말씀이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사도행전 육 장, 히브리 사 장 십일, 고린도 어, 시편, 시편 백십구 장 백삼 절, 시편 백십구 장 백오 절 이런 식으로 뭐 기도 마태복음 육 장 삼 절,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팔 절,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예레미야 삼십삼 절. 그러면은 이 장절을 다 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그 그나마 이 말씀이 생각이 나서 설교할 때, 예를 들어서 말씀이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역을 고치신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 사람들이 앓는 자 곧 각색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뭐, 뭐 기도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큰 법이. 뭐 전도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냥 내가 그냥 설교하고 싶은 그냥 그 주제만 하면 그냥 쫙 예, 이게 생각이 나서 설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봉독해 드린 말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이게 오 초가 걸려요. 오 초. 오 초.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이 율법책을 내, 입, 네 입에서 떠나지 말기를 주야로 그것을 묵상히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형통하리라. 이것을 오 초. 자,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여섯 번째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다 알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어떤 날씬 검보다도 위력이 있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또 생각과 마음을 감사. 일곱 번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 몇 번째? 아홉 번째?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게 아홉 번째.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자, 열 번째. 시편 이십삼 장 일 절로 육 절. 다 암송하신 분 손 한번 들어봐요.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 암송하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수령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노라. 내 영혼을 소생시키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 아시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따를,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우리 목사님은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 평신도 토탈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위대한 목사님이십니다.
아멘.
수많은 목회자들이, 평신도들이 가장 위대한 말씀 시편 이십삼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암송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암송하는 사람. 그거 목사님 그 암송하는데 거기 삼십, 삼십 초가 걸립니다. 삼십 초. 예, 삼십 초가 될 때까지 보니까 조금 버벅, 버벅거리네. 네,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예, 버벅거리지 않도록, 예, 할렐루야. 다 이제 다음에 일 년 후에 오면은 아주 그냥 여기 봐요. 제트기 똥구멍에서 불을 뿜듯이 쫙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집사님도 할 수 있죠? 예, 그렇게 꼭 하시기를 바래요. 예, 하시기를.
자, 제가 간증을 하나 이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니까 이게 열두 시 반도 안 됐네. 예, 그래도 여기 왔는데 한 1시까지는 해야지. 밥값은 하고 가야지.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또, 또 시계 쳐다본 사람 없겠죠? 예, 시계 쳐다보지 말고 다 예, 한 시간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한국에서 그런 장로님을 제가 한번 예, 소개를 하려고 해요. 장로. 한국에서는 그렇게 예, 믿음이 좋은 장로가 내가 봤을 때는 예, 흔치가 않을 거다. 그분 이름은 이희돈 장로라고 그래요. 이희돈 장로. 예, 유튜브에 많이 예, 간증도 하시는 분인데 이분은 이렇게 교회에, 교회에 간증을 하고 그러면